네, 오늘 어떻게 보면 부담이 갈 수 있는 그런 승부였습니다만 김시진 감독 오늘 승리를 이끌어냈습니다. 롯데자이언츠 김시진 감독을 윤태진 아나운서가 만나겠습니다.
네, 롯데자이언츠의 김시진 감독 만나보겠습니다. 감독님, 올 시즌 첫 매진에 역전 홈런까지 오늘 정말 사직구장이 들썩들썩했어요.
글쎄 오늘 모처럼 그래도 우리 4번 강민호가 끝내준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우리 오늘 우리 사직의 롯데 팬들 많이 오셔서 박수도 많이 쳐주시고 그래서 저희들이 좋은 경기 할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.
강민호 선수가 확실히 이 스타성이 있는 것 같아요. <laughs> 어떻게 보세요?
그래서 최근에 이제 방망이가 안 맞다 보니까 본인도 굉장히 부담을 가졌거든요. 근데 이제 제가 본 강민호는 지금까지 가장 안 좋은 상태에 있었기 때문에 지금보다 더 나빠질 수는 없을 것이다라는 생각을 가지고 있거든요. 그렇기 때문에 거기에 이제 오늘 또 8회 역전되는 이제 홈런 치고 그래서 4번 역할 다 한 것 같습니다, 오늘은.
네, 사실 뭐 롯데 타선이 전반기에 비해서 많이 활약을 해주고 있는 건 사실이지만 중심 타선에 있어서는 좀 고민이 많으셨는데요. 강민호 선수가 좀 해결책이 될까요?
글쎄 오늘 계기로 좀 좋아지겠습니까? 그리고 사실 저희 벤치에서는 선수 믿지 못하면은 그 상황에 내지를 못하거든요. 그렇기 때문에 오늘 강민호 선수가 결정적으로 쳐줬고 이 계기로 강민호 선수가 좀 더 좋아지지 않겠나 기대를 가지고 있고 그렇기 때문에 강민호 선수 뭐 앞으로 좋은 성적 아마 낼 겁니다. 그렇기 때문에 팬들 박수 좀 많이 쳐주십시오.
네, 강민호 선수에 대한 감독님의 믿음이 정말 깊은 것 같은데요. 또 이제 예비 거포로 크고 있는 김대우 선수도 있습니다. 최근 타격감이 좀 많이 안 좋아진 상태인데 어떤 이유 때문일까요?
김대우 선수는 이제 적응 이제 기간이라고 저는 이제 생각을 합니다. 그렇기 때문에 원래는 있으면서 변화구도 많이 겪어보고 그리고 삼진도 많이 먹고 그래봐야 또 대체할 수 있는 능력이 또 생기니까요. 지금 당장 좀 못 치고 안 맞는 게 이게 본인한테는 굉장히 앞으로 선수 생활하는데 좋은 경험이라고 생각하고 좀 더 나아지는 내일이 있지 않겠나라는 저희들 기대치도 가지고 있습니다.
네, 그리고 오늘 선발로 나섰던 옥스프링 선수 호투를 했는데 아쉽게 또 승리를 못 챙겼어요.
잘 던졌죠. 잘 던지고 글쎄 이제 오늘 또 이제 3회 이제 실점을 하면서 사실은 좀 불안불안했는데 사실 볼 자체는 굉장히 좋았습니다. 좋았는데 오늘이 이제 방망이하고 이렇게 잘 안 맞아 떨어지고 그렇기 때문에 성을 못 챙겼는데 오늘 같은 피칭하면은 분명히 옥스프링 선수는 앞으로 더 좋은 피칭을 할 수 있고 또 많은 성수를 쌓을 수 있지 않나 그렇게 저는 기대하고 있습니다.
네, 이제 상반기가 거의 마무리돼가고 있습니다. 지금 롯데자이언츠 감독님이 성적을 좀 내보시자면 몇 점 정도 주고 싶으세요?
글쎄, 제가 욕심이 많아서 그런지 한 80점, 85점. 그래서 이제 제가 이제 바라는, 물론 이제 뭐 제가 욕심이 많아서 그런지 몰라도 선수들이 좀 더 벤치에서 우리는 하나다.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오늘 또 팬들 앞에서 최선을 다해야 된다, 이런 생각을 가지게끔. 당장 오늘 능력은 조금 모자라더라도 저희들은 기다려줄 수 있습니다. 그 대신 벤치에서 최선을 다하는 그런 모습 보이면은 덧없이 고맙게 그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.
네, 앞으로 하나된 롯데자이언츠의 모습 기대하겠습니다. 오늘 승리 축하드립니다.
예, 고맙습니다.